시스템 부팅 완료.
좋아, 상황을 끝내자. 전장 폭풍 구현, 웜홀 이동, Extra fire!
공간 간섭 시작.
사정거리 안으로. 전장 폭풍 구현!
강적과 조율. 폭발합니다.
걱정할 것 없어. Extra fire! Ray gun fire!
공간 간섭 시작. 쏘세요. 폭발합니다. 시스템 이상무.
좋아, 가보자. 전장 폭풍 구현!
쏘세요. 폭발합니다.
포획 개시!
공간 간섭 시작.
Extra fire!
폭발합니다.
Super cluster! Extra fire! 선배님, 왜 여기에 계세요?
어머나, 슬비야. 내가 중요한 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그만 길을 잃어버렸네? 관리요원 여러분이 있는 곳으로 안내해 줄 수 있겠니?
잠깐, 당신 누구죠?
뭐야. 똑같이 연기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한 거지?
보통의 선배님보다 장난기가 15% 정도 부족했습니다. 제 팬심을 우습게 보지 마세요.
치, 역시 이런 건 나랑 안 맞아. 직접 만나는 건 처음이군, 이슬비. 내 이름은 흑지수. 네 선배인 서지수. 알파퀸의 클론이다.
뭐라고?
난 자질구레한 설명 같은 건 잘 못하니까 일단 덤벼봐. 주먹으로 얘기하자고.
전장 폭풍 구현!
공간 간섭 시작.
궤도 설정 완료. 위성 낙하! 시퀀스 조정. 적포획 개시! 소환 시퀀스 버스카이!
경고. 안전선 뒤로 물러나서 공간 간섭 시작.
전장 폭풍 구현! 폭발합니다.
쏘세요.
작전 활성화! Ray gun fire! 너무 강력해. 유니온, 대체 무슨 짓을?
이 정도인가? 이만하면 괜찮을 것 같네. 잘 들어, 이슬비. 난 지금부터 네게 항복할 거야. 나를 제압하고 네 동료들이 있는 곳으로 나를 데려가줘. 말하자면 인질인 셈이지.
무슨 꿍꿍이죠? 허튼 수작 마세요.
믿든 말든 상관없지만 나는 너희의 도움이 필요해. 너희가 안심할 수 있게 날 구속해도 상관없어. 내가 너희를 공격한다면 날 사살해도 좋아. 그러니까 부탁할게, 슬비야. 나는 내 친구를, 사냥터지기 팀을 구해야만 해.
일단은 데리고 가겠어요. 자세한 사정은 본부에서 듣도록 하죠. 하지만 명심하세요. 만약 우리 팀에게 손을 댄다면 당신도 사냥 터지기 팀도 용서치 않을 거라는 걸.
걱정 마. 나쁜 짓은 안 할 테니까. 더 이상 악당이 되고 싶진 않거든.
적 섬멸 완료. 훌륭합니다.
당연한 결과야.